이런 서비스는 처음이죠?
코로나19 예방접종 받으셨나요? 꼭 챙겨야 할 필수템이 있습니다. 코로나19 전자예방접종증명서 COOV로 간편하고 편리하게 예방접종 사실을 증명하세요. 일상을 되찾기 위한 필수템 COOV. COOV를 통해 QR코드로 나의 증명서를 제출하고 상대방의 QR코드도 검증할 수 있습니다. 이름, 생년월일, 여권번호 등 내가 원하는 정보만 선택하여 제공할 수 있습니다. COOV로 예방접종 사실을 증명하면 부모님도 만날 수 있고 다중이용시설을 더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일상 회복 필수템 코로나19 전자예방접종증명서 COOV. 다시 일상으로. 코로나19 함께 쿠브하자.
디지털로 여는 좋은 세상.